계엄 다음 날인 십이월 사일부터 지난 이월 말까지 공공기관의 인사 공모만 쉰세 건, 오십삼 건 있었다고 해요. 어, 알박기 인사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근데 알박기 인사에 가장 우려되는 조직이 어디냐 하면 검찰 조직입니다. 검찰 조직이 유월이면 이제 새로운 정부가 구성되는데 그 전에 검찰에 대한 인사에 대해서 지휘하실 생각 있으십니까?
제가 인사의 필요성에 대해서는 항상 장관으로서 고민하고 언제 어떤 방법을 하는 게 좋은지 고민하고 연구하는 것이 장관의 임무라고 생각을 합니다.
검사, 검찰 조직 인사를 하다 보면 친윤석열, 윤석열과 가깝고 윤석열과 동조했던 검사들이 거-, 윤석열을 수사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질 수도 있습니다. 이게 올바른 상황이 아닙니다. 윤석열 수사에 대비한다는 그런 오명을 가지면 안 되지 않겠습니까?
뭐 제가 구체적으로 거명하긴 그렇습니다만 친한, 친윤 했던 사람들이 꼭 그렇게 수사를 했는지 어느 한쪽 편을 들어서 수사를 했는지 막 잘 살펴볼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누구 편이라고 검사가 어떤 정치적 성향을 띠고 수사를 하는 것은 옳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일은 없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꼭 그 말대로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장관님, 법무부가 위헌정당 해산 심판 청구할 수 있게 되어 있죠?
지난번 한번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과거 위헌정당 해산 사례를 살펴보면 민주적 기본 질서에 위배되는지를 기준으로 해산 여부를 결정을 했었습니다. 이번 윤석열 전 대통령 탄핵 심판에서 국회에 군을 투입하고 국회의원 체포 시도하고 중앙선관위 위법적인 압수수색했다는 사실관계가 인정이 됐습니다. 명백한 내란 행위이자 민주적 기본 질서에 위배, 위배되는 행위입니다. 그런데 아직 이런 내란 수괴가 일 호 당원인 그런 정당이 있습니다. 바로 구-, 국민의힘입니다. 국민의힘은 내란을 동조하고 조장했습니다. 자신들의 당대표조차 체포된 그런 상황이었고 국회 국인, 군인들이 유리창을 깨고 침입했는데도 내란 특검 조직적 부결, 헌법재판관 임명 방해, 이런 위헌적 비상계엄의 정당성을 옹호한 정당입니다. 장관님, 명백하게 민주적 기본 질서를 위배하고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란죄로 단정하시는 부분은 아직은 재판 계속 중에 있어서 무죄 추정의 원칙과 반하는 것으로 생각합니다. 재판 결과를 지켜봐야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인 내란죄로 인정이 되면 위헌정당 해산 신청을 할 수 있다라는 말씀으로 제가 받아들여도 되겠습니까?
여러 가지로 그 한 가지만으로 판단할 게 많이 따져보고 지난번 위헌정당 심판 청구 때도 많은 연구와 준비를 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법무부에서 명확하게 입장을 밝히시고 더 적극적으로 움직여야 국민들의 삶이 더 안정될 것 같습니다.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예.